이 이야기는 영국 노팅엄의 어느 한 마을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어느 평범한 아침, 나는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조용한 거리의 작은 집에서 깨어났습니다. 창밖으로는 파란 하늘과 부드러운 바람이 나무 잎 사이로 속삭이며 새들의 지저귐이 평화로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하지만 이 평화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나의 일상에 예기치 않은 변화가 찾아왔으니 바로 옆집에서 온 소포 때문입니다. 저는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옆집 사람 대신 소포를 받아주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로 도착한 소포는 그 크기와 모양 때문에 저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거대하고 묵직하며 이상하게도 표면이 축축했습니다. 그 무게에 저는 순간 소포가 저를 집어삼킬 것만 같은 기분마저 들었습니다. 제 앞으로 온 초라한 소포와 같이 도착한 그 소포는 너무 커서 소포를 든 배송기사의 상체는 물론이고 그의 넓고 희망에 찬 얼굴을 반이나 가리고 있었습니다. 그 집 우편함에 넣을 메모도 있죠? 저는 양팔로 큰 소포를 받아들며 물었고 배송기사는 끄덕거렸을 테지만 나머지 소포와 함께 두려고 소파로 뒷걸음질 치느라 그 모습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이 소포는 그냥 무겁고 수상하기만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 갈색 꾸러미는 축축하고 이상하게 미지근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포를 던져 놓을 때 제 손에 땀이 나고 있었기 때문에, 제 손 때문에 그러려니 했습니다. 소포를 옮겨놓고 고개를 돌려봤지만 문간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길과 대문, 제멋대로 자란 수풀과 눈치 없이 푸른 하늘뿐이었습니다. 이웃집 소포 때문에 산만해진 저는 제 앞으로 온 소포를 너무 빨리 뜯는 바람에 안에 든 밝은색 책을 찢어버릴 뻔했습니다. 그건 바로 새로운 직장, 새로운 집과 함께하는 저의 산뜻한 시작을 응원하기 위해 가장 친한 친구 해리엇이 보내준 마음 챙김 안내서였습니다.
새로운 기분으로 집중력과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말이죠. 며칠이 지났을까요? 어느 날 옆집에서 가져가지 않은 소포에 신경이 쓰인 탓인지 이를 너무 오래 보고 있었던 탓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안에 무엇이 들었을지 점점 궁금해졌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옆집 사람의 베일에 쌓인 삶에 대해 궁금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옆집 문은 들를 때마다 어두웠습니다. 방문했던 두 번 모두 긴장해서 저는 머리를 쓸며 할 말을 머릿속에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이사 온 사람이에요. 소포가 몇 개 와서요. 아니에요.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옅은 광택의 립글로스를 바르기까지 했습니다. 인생의 변화를 가져다 줄 잘생긴 이웃이라는 말도 안 되는 환상에 빠져들지는 않으려 했지만 가끔 밖에 주차된 미끈한 은색 자동차나 어두운 거실 창문 너머 보이던 대담한 예술 작품을 볼 때면 생각이 달라지곤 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그 정도로 절박하거나 외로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저 스스로 되뇌일 뿐이었죠. 조금 지루한 것뿐이야. 하지만 아는 것이라고는 옆집 남자의 이름뿐인데 몽상에 계속 살을 붙이는 것은 미친 짓이었죠. 펜리르 씨. 친근한 동시에 다소 이국적인 이름이었습니다. 만년필로 직접 쓴 깔끔한 주소 라벨을 눈으로 몇 번이나 훑었는지 모릅니다. 특이한 것은 옆집에서 온 소포 중 상자 모양인 것은 하나도 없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주먹보다 크지 않은 첫 번째 소포는 가장자리가 둥글고 짙은 색의 광택이 도는 테이프로 단단히 묶여 있었습니다. 두 번째 소포는 엉킨 회색 끈으로 마구 묶은 소포였습니다. 갈색 포장지가 벗겨질 것 같지 않기 때문에 안을 훔쳐볼 수 있을 거란 기대는 전혀 할 수 없었죠. 다음으로 도착한 소포는 지팡이 정도 길이지만 훨씬 두껍고 완충제가 많이 들어있는 데다 양팔을 다 써야 할 정도였습니다. 에어캡을 두른 골프차의 묶음일까?
저는 펜리르 씨가 골프를 치는 사람인지 의심이 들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골프를 치는 사람치고는 활발하고 유행에 민감한 사람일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날 저녁 해리엇이 안부차 전화를 걸었고 저는 자신도 모르게 목소리를 높이며 이웃의 취미가 무엇일지 신나게 떠들었지만 왠지 소포 얘기는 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결국 해리엇이 혼란스러워하는 것도 이상한 일은 아니었죠. 해리엇은 얘기를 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다면서 저에게 소식 하나를 전해주었습니다. 그녀는 저의 전 남자친구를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동네에서 봤는데 그가 매력적이고 젊은 금발 아가씨의 손을 잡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해리엇은 길고 찰랑거리는 머리, 태닝한 긴 다리, 적나라한 옷과 가짜 티가 나는 가슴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멀리 이사가서 그런 남자에게서 벗어났다는 건 정말 멋진 일이 아닌가요? 네가 삶을 주도하고 있는 게 보기 좋아. 해리엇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전화를 끊자마자 위스키에 손을 뻗으며 그 주도적인 느낌을 느껴보려 했습니다. 석 잔째 들어가자 저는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마침내 미소를 되찾고 소파 끝에 몸을 웅크린 채 코미디 채널을 돌리며 소리내어 웃기 시작했죠. 소포가 대부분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지만 티비의 깜빡임에 비친 소포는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마저 들게 했습니다. 저는 네 잔째 위스키를 들고 오래된 친구인 양 소포들을 위해 건배를 했습니다. 저는 토요일에 일찍 일어났지만 평소처럼 여기가 어디인지 더 이상 궁금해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두드리고 망치질하는 소리가 침실 벽을 타고 들어왔습니다. 순간 저의 전남친과 달리 펜리르 씨는 손재주가 있고 디아이와이 타입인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가 마침내 집에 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새 청바지를 입고 립글로스를 바르면서 옆집에 가보기에 이보다 좋은 기회는 없을 거야. 실제로 보관하고 있던 소포는 개수도 많거니와 크기도 커서 한 번에 나를 수 없었습니다.
저는 펜리르 씨를 이쪽으로 오게 할 생각이었죠. 하지만 그때 이 규칙적인 소리에 관해서 뭔가가 저의 머리를 스쳤습니다. 저의 머리엔 단단한 나무로 된 침대 머리판이 떠올랐습니다. 이 진동 소리는 얇은 벽 너머에 있는 침대에서 순간 저의 몸은 굳어졌습니다. 이 소리는 옆집에서 날 수가 없는 소리였죠. 당연하겠지만 저는 아무데도 가지 않고 침대로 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두려움에 이불을 머리 위까지 당겨 덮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배송기사가 초인종을 울렸을 때 저는 평소와 같은 부탁의 미소로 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아무도 없어요? 저는 배송기사에게 물었습니다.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하지만 기사는 쓸데없이 슬퍼 보이는 표정으로 고개를 저으면서 대답했습니다.
아무도 없네요.
이번 소포는 가장 둥글고 크기나 모양이 바람을 넣은 장식용 풍선 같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소포만큼이나 무겁고 어딘지 모르게 꺼림칙한 구석이 있었습니다. 냄새 때문이었을까요? 퀴퀴하고 유기물에서 나올 법한 악취는 갈색 포장지에서 나는 건 아닌 것 같았습니다. 바닥에 내려놓은 소포는 다른 소포 쪽으로 굴러가 마치 제자리를 찾은 것처럼 틈바구니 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월요일에 직장에서 돌아와 보니 냄새가 더 심해져 있었습니다. 냄새가 거실 전체에 진동하고 있었습니다. 비 오는 날 바보같이 자유를 찾겠다고 입은 빈티지 모피 코트에서 나는 젖은 개 냄새보다도 심한 악취였죠. 악취는 고약하게 여물어 더 짙고 노골적이 돼버렸습니다. 소포들은 먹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불현듯 그 속에 큰 치즈 덩어리나 진공 포장된 양고기 같은 음식이 들었고 그게 썩기 시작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행동으로 옮겨야 할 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소포들이 내는 악취를 이대로 둘 수는 없었죠. 하지만 바깥엔 비가 내리고 있고 옆집은 아직도 인기척이 없었습니다. 한순간 번들거리는 창밖에서 무언가가 움직인 것처럼 보였는데 다시 보니 흠뻑 젖어 떨고 있는 저의 창백한 얼굴이었습니다. 펜리르 씨가 없으리라 생각한 저는 우편함에 구겨 넣을 요량으로 급하게 휘갈겨 쓴 메모를 가져갔습니다.
글씨는 비에 젖어 번지고 읽을 수 없게 되었지만 지금 상황에 비하면 그건 문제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그 메모에는 웃음기마저 사라졌습니다. 물론 공손함도 없었죠. 소포 가져가세요. 휘갈겨 쓴 메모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너무 많아진 데다 이제 냄새도 나요. 집으로 돌아온 저는 소포 옆에 서서 이상한 죄책감을 느꼈지만 조심스럽게 숨을 참았습니다. 갈색 포장지 여기저기가 짙게 변해 있고 전에 본 적 없는 반점 같은 얼룩이 퍼져 있었습니다. 뒤늦게 저는 그게 몸에서 떨어지고 있는 빗물이 원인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건 포장지 안에서 배어나온 얼룩이 아니었죠. 그날 저는 전 남자친구와 아름다운 금발 여성이 옆집인 펜리르 씨 집으로 이사오는 꿈을 꿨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았습니다. 질투도 나지 않았죠. 저도 혼자가 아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도 옆에 누군가가 함께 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손을 뻗어 가까이 끌어당기려 하지만 그 순간 그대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잠에서 깼을 때 무언가 쾅 하는 소리를 들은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 순간 도끼로 내리치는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잽싸게 몸을 일으킨 저에겐 꿈에서 채 깨지 못한 채로 두려움에 요동치는 심장 소리만 들릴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을 하러 나가면서 관심 없는 척 곁눈질로만 보고 소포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바로 꿈 때문이었죠. 시체에 대한 기억, 토막에 관한 생각, 그리고 욕지기가 나는 이유는 냄새만이 아니었습니다. 저의 배속에서 두려움처럼 이상한 무언가가 또아리를 틀고 있었습니다. 저는 문을 당겨 닫으면서도 등 뒤 소파에 놓인 소포가 너무 신경 쓰였습니다. 소포 더미는 옹기종기 모여 방치되어 있고 말도 안 되는 죄책감마저 살금살금 되돌아오는 기분이었습니다. 저의 머릿속엔 소포가 움직이고 갈색 포장지가 부스럭거리고 지저분한 회색끈이 뱀처럼 끼며 소리를 내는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우릴 두고 가지마.
소포들이 속삭입니다.
가지마.
평소보다 집에 조금 늦게 도착한 저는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해리엇이 말한 것처럼 저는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생각한 것보다 더 술이 올랐던 것 같았습니다. 새로운 동료들이 마침내 일이 끝나고 한잔하는 자리에 저를 부른 것이었죠. 하지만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그리 빨리 마신 건 아니었습니다. 저는 행복했고 무리와 어울리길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술 김에 난 용기를 쓸 때가 있었죠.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저 소포를 치워버릴 거야. 뒤뜰로 가져간 다음에 쓰레기통에 넣어야지. 다른 방법은 없었습니다. 이웃집은 어둠에 가려져 있고 소포에는 하나같이 반송 주소가 없었습니다. 만일 쓰레기통 앞에서 마음이 약해지면 거기 있는 창고에라도 두고 올 참이었습니다. 휘청이며 소포 앞에선 저는 소포 더미가 사방으로 퍼질 것처럼 무너지려는 것을 애써 무시했습니다. 거기엔 풍선 같은 소포도 놓여 있었습니다. 제가 그 풍선 같은 소포를 붙잡은 순간 쿵쿵거리는 소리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소리는 벽이 아니라 현관문에서 들리고 문을 세차게 두드리는 탓에 문틀까지 흔들렸습니다. 두드리는 소리는 갑자기 멈췄지만 떨림은 계속되었고 별안간 술이 깨면서 오한으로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 소리와 동시에 온도는 곤두박질치고 방 안에 공기가 탁해졌습니다. 소포에서 나는 악취가 심해지는 것이거나 포장지 안쪽 무언가가 더러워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문간을 통해 거친 숨소리가 들리고 저도 모르는 새에 나는 집에 없어라며 빌고 있는 저를 발견했지만 불을 끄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게다가 저는 두려움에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손가락에 붙어버린 것 같던 소포는 손님이 말을 하자 대답하듯이 실룩이는 것 같았고 그렇게 떨고 있는 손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제 물건을 가지고 계신 것 같군요. 들어가겠습니다. 집으로 가져갈 때가 됐어요.
저는 소포에 눈길도 주지 않았습니다. 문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죠. 마침내 발을 뗐지만 문으로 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발을 끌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뼛속까지 얼어붙은 몸이 이끄는 대로 가고 있었죠.
펜리르 씨에 대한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에 있는 거 압니다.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당신은 그걸 가질 수 없어요. 나는 그걸 원합니다. 그것들은 내가 필요해요.
끔찍하고 신경을 자극하는 침묵이 흘렀습니다.
쌍년아, 물건 내놔! 이거 열어!
두드리는 소리가 시작되자 저는 무릎부터 주저앉아 버렸고 소리는 점점 커졌습니다. 문은 들썩거리고 팽팽하게 늘어난 체인이 버티고 있을 뿐이었죠. 그러더니 씩씩거리는 소리와 함께 귀에 거슬리는 분노와 좌절에 찬 한숨이 들렸습니다. 제 손톱이 땀에 젖은 손바닥을 파고들었습니다. 그 순간 딸깍 소리가 나더니 쾅 하고 차 문 닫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엔진이 켜지는 소리가 났지만 그르렁거리는 소리가 멀리 사라질 때까지 저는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떠났습니다. 안도감이 저를 휘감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긴장한 상태로 귀를 기울였습니다. 갑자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몸을 돌려 소포를 쳐다봤습니다. 소포는 여전히 소파에 놓인 그 모습 그대로이고 카펫 위에 떨어뜨린 가장 둥근 소포는 제 옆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굴러왔나? 저는 소포를 향해 손을 뻗지만 얼어붙은 채로 소포 주위를 맴돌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갈색 포장지가 쪼그라들었다가 천천히 부푸는 것을 바라봤습니다. 갈색 포장지가 터지면서 나타난 것은